와, 둘 다 최악인데? 근데 나는 내 잠을 위해서라면 이게 나을 것 같아. <laughs> 내 잠을 위해서라면.
3일에 한 번 씻는 룸메이트. 나보다 일찍 잠드는 코골이 심한.
난 나를 위해서 나는 이거지.
아, 나도.
나도 이거, 난 저거면 난 못할 것 같아. 왠지 주원이는 아무 생각 없을 것 같아. 코를 골든 안 씻든 얘는 이제 별 생각 없을 것 같아, 주원이는.
좀 세게 올 것 같은 아이. 울림통이 큰 아이들.
약간 안 씻을 것 같은 사람.
안 씻을 것 같은 사람? 다 요즘 잘 씻던데 애들? 우리 애들.
그냥 얼굴만 봤을 때.
얼굴만 봤을 때?
왠지 느낌이 얘 잘 안 씻을 것 같아.
주원 선수요? 안 씻을 것 같아요?
느낌이. 왠지 느낌이 그냥 그럴 것 같은 거 있잖아. 귀찮아하고 막 그냥. 옆에서 누가 콜드 코를 골든 말고 그냥 자긴 그냥
AI? 넷 코치님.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왜요?
아니, 코골이는 이거 이어폰 끼면 되잖아요.
아, 이어폰 못 낀다.
못 껴요?
네.
아, 근데 이게 나아요, 그래도.
그래도?
네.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우리 팀에서 제일 좀 더럽다 하는 사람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이거 원래 누가 더 나은지 뽑는 건데 코치님께서 재현 선수 코골이 엄청 심할 것 같다고.
저 코는 안 고는데? 전 근데 그거 저 잠꼬대 많이 이게 나은데?
안 씻는 룸메는?
근데 이게 누군지 알아요?
있어요.
아, 인정. 영규 형 인정.
그렇게 더러워요?
아니, 더러운 건 아닌데 좀 늦게 씻어요.
안 씻어요? 아, 바로 샤워라.
빨리 안 씻고. 네, 약간 그런 스타일. 민혁이 형도 약간.
감사합니다. 아까 코치님이 주원 선수
뭐야? 저요? 주원이요? 주원이
저 깔끔해요.
주원.
안녕하세요.
3일에 한 번 씻을 것 같다. 빨리 찍어주세요. 3일에 한 번 씻을 것 같은 선수.
네.
동해요.
왜요?
아, 그냥 귀엽잖아요, 형이. 마카 했어, 마카.
마카? 잠깐만.
아, 아니야, 괜찮아요.
왜요?
아, 혜영이 형 쓰려고 했는데. 한재승 3일에 한 번 씻는.
전부 다 있다 했어.
더러운 거. 딱 봐도 3일에 한 번 씻어. 아니, 진짜 빡세다, 딱 봐도 생겼잖아요.
전 매일 씻어요.
그냥 3일에 한 번 씻게 생겨가지고.
하루에 3번씩 씻어요.
아, 좋게 말해드리면.
야, 가서 그 기아 유튜브, 갸튜브 뭐 그런 거 맞나요? 갸티비? 갸티비? 거기 출연해 빨리. 어색해. 원래 트레이 되면 끝인 거야.
가서 낯가려가지고 살 빠졌잖아요,
살 빠지셨어요?
저러면서 정말 제일 많이 했어요, 이지.
주원 선수는
저도 빨리 잠들면 되니까 그냥 참고 자요.
옆에서 누가 콜드 코가 코를 골든 말고 그냥 자긴 그냥
안 씻는 거는 이제 같이 생활하면서 조금 차라리 코골이 심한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거 누가 올렸어요?
포기?
Snoring? No shower?
Which one better?
That's tough. Probably shower.
Why?
Snoring? No sleep. Yeah. Thank you.
Thank you.
뭐가 더 최악이에요?
저는 3일에 한 번 씻는 룸메가 나을 것 같아요.
그나마 나아요?
이거는 뭐 향수든 뭐든 뿌려가지고 가릴 수가 있는데 코골이는 이제 저희 수면의 질이 나빠지기 때문에.
코골이 심할 것 같아요.
아, 또 말하면 연락 올 것 같은데.
아니에요.
형준이요.
어디요?
아니, 눕자마자 잠들 것 같긴 해요. 형준이. 형준이 형 거 봤어요.
인간 어땠어요?
네. 울보 형준. 뭐였지? T지만 눈물 많은 F가 약간 감성적으로 해가지고 좀 눈물이 많지 않아요?
지민 선수는 뭐예요?
전 F요.
그러면 눈물 많은 F시네요.
아니요, 전 한 번도 야구장에서 울어본 적이 없는데. 아니, 그때 땀을 흘려가지고 그랬는데 다들 눈물이라 그러더라고요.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눈물이 아니라 땀이다?
네. 근데 형준이 형은 진짜 울어버렸으니까.
어때요?
대성통곡 해버렸어요.
악마다 악마.
아, 저는 안 씻는 거는 좀 네, 최악이기 때문에.
됐어요.
이건 어차피 뭐 이어폰을 꽂든.
근데 이어폰 못 낀다고.
저보다 어리면 깨워. 아니, 그래도 저는 잠 자거든요. 어차피 코고라도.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형, 3일에 한 번 씻는 사람 되는
이해를 못했는데?
3일에 한 번 씻는 룸메 대 코골이 심한 룸메.
이거 원준이 형 하면 안 돼요. 귀 아파요.
뭔데?
룸메 때
룸메 어떤 룸메가 하고 싶은지 골라래.
이렇게 이 사람이랑 쓸 건 저 사람이랑 쓸 건지?
네네네.
아, 난 무조건 이거. 나도 이거로. 나는 코골이 난 이거 못 자. 3일에 한 번 씻는 몸매는 나랑 그냥 가까이 안 있으면 되잖아.
그렇게 따지면 나도 이게.
야, 근데 난 내가 일본 여행을 가족 여행을 간 적 있거든? 이거 TMI이긴 한데 우리 아빠랑 같이 잤는데 나 진짜 5시에 잠들었어. 와.
근데 여기는 아니, 코골이 심한 사람이라 잔다. 난 못 잘 것 같은데.
아, 이제 다 이거 다 이거 그거야. 깔끔 떠는 그 깔끔이 아니라 꼴깍 떠는. 진짜 실제로 이렇게 하잖아? 못 자. 아, 얘는 자겠다. 얘는 버스에서도 그냥.
근데 이어폰 끼고 자면 되잖아요.
난 이어폰 끼면 이것도 불편해서 못 자.
원준이는 제가 봤을 땐 가운데 하나 더 만들어줘야 돼. 그 쉬지 않고 말하는 사람이랑 쓰니까 원준이 하나 넣어줘야 될 것 같아.
3일에 한 번 씻는 룸메가 낫죠.
냄새가 나는데?
방문 닫고 자면 되죠.
방문 없이 그냥 같이.
한 공간에?
네네네.
아. 아니요, 저 비염 있어서 괜찮아요. <laughs> 코골이 심할 것 같은 사람. 아, 영수 형이 없네.
써드릴게요.
영수 형은
아직도
버스에서도 그래요. 버스에서.
진짜요?
네. 누가 뭐 TMI죠? 영수 형.
난 얘랑
나도 이거.
근데 이어폰
코골이 잘 수 있어.
너 안 씻잖아.
뭐라고요?
나 안 씻었잖아. 3일에 한 번 씻는 게 낫다.
아, 나 이게 나. 나 코가.
아.
왜냐면 나도 보니까
코골이 심한 게 낫죠. 저 어차피 에어팟 끼고 자거든요.
에어팟 못 끼고.
그런 게 있어요?
아니요. 있어요.
왜?
에어팟을 잃어버렸다.
3일에 한 번 씻는 거는 원정을 3일 가잖아.
한 번 애매하다. 네, 전 되게 잠을 중요시하게 생각하거든요. 에어팟 끼고 자니까 네, 괜찮아요. 오, 시은이 형. 안녕하세요. 이거 하세요, 형님.
아, 저는 차라리 코골이가 나아요.
왜요?
저 안 씻는 거 못 참아요. 저 하루에 두 번씩 샤워. 최소. 네, 안 씻는 거 못 참아요.
저희 NC 분들 중에 코골이 살벌한 사람 있어요?
영수. 그다음에 민혁이도 만만치 않아요.
민혁.
네.
그 카드 뺏으려고 지갑이랑.
배성 선수랑 같이 써야 돼요, 룸메.
사실 3일 안 씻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도 코골어가지고. 더블로 코골면 안 씻을 것 같아요.
그러거나 아니면 코골이 심한
안 줬어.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인사드려왔다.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또 뭐야?
우상 선수가.
아, 저는 진짜 제가 코를 안 골거든요. 좀 의외죠. 좀 의외의 눈빛들인데?
아니에요. 이 3일을 안 씻을 것 같은 선수나.
서호철.
왜요?
이게 잘 안 씻을 것 같아요. 코 심하게 골 것 같은 사람은 아, 원래 딱 재생인데.
실제로 보신대요.
노건이가 좀 골 것 같아요.
그냥 생긴 게요?
네. 포동포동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맞아요.
이 사람은 정리를 안 해. 코고랑 안 씻는 것보다는 그냥
난 모르죠.
저쪽 가니까 다 우리 팀 애들 다 그쪽에 가 있던데.
우성이 형 룸메이트 있어요?
네?
우성이 형.
코 고는 사람이랑은 룸메 못하겠다고.
자기가 고는 거 아니에요?
우성 선수가 코 안 고신다고 하셨는데.
사람이랑 룸메를 하고 싶다고.
원준이 형 없을 만하네. 공주여서.
원준이는 좋아하는데 잠꼬대 하는데.
조성 선수는요?
자면서도 말해요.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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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원준이 잘 부탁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기아 선수들이 써주시고 가셨어요.
누가 썼어요 이거를?
잠꼬대도 말을 많이 하신다.
아, 그런 말도 안 되는 그 뭐라 하지? 프레임을 씌웠구나.
이거 딱 봐도 박찬호 글씨 아니야?
이거 누구 한 거예요? 아, 이거 프레임을 너무 씌운다.
3일에 한 번 씻는 룸메 대 코골이 심한 룸메.
너 근데 코골어도 신경 안 쓰죠?
그쵸. 아, 근데 이건 상관없잖아. 3일에 한 번 씻는 건 나랑 상관 있나?
냄새가 많이 나요.
아, 그래도 이거는 뭐 옷 입고 있거나 이불 있으면 3일 정도는 뭐 그렇게 냄새 많이 안 나나?
근데 막 3일 원정인데 계속 땀 흘렸는데 거의 마지막 날 씻는.
아, 그러면 이게 나아요. 이건 왜냐면 코골이는 뭐 귀 마개를 하든.
네. 근데 그거 없다고 생각하면.
아, 그러면 이게 낫죠. 코골이.
코골이?
코 고는 게 나아요. 아, 코 고는 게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나아요. 3일에 한 번 씻는 건 어차피 뭐 본인 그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코골이 심하면은 잠을 못 자서 예민해서 잘 때 금방금방 깨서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이상한 것들 많이 쓰고 나와. 사람 씻을 것 같은 사람이요? 예. 예, 어디 놀 데 없나?
반대로 코골이 많이 할 것 같은 사람?
코골이요?
네.
아, 그럴 수 있겠다. 코골이 얘 이거.
저 선수요?
네. 얘 심할 것 같아요.
If I had a roommate, they only showers every 3 days.
Yeah. Yeah. And snoring.
Snoring.
Snoring. Why?
Shower, clean. No smell. Oh. Ooh.
재현 선수 01년생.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뽀송뽀송한데
형이 아니에요?
펜 없어요, 펜?
드래프트 동기. 아, 근데 좀 첫 시작이 첫 단추가 잘
편하게 하랬어요.
뭐야?
형이한테 정희 형 이러냐 그러면?
아이, 그렇지 않지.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